조선 5대 고궁과 함께 다양한 문화재가 가득한 서울 종로. 조선왕조 600년의 살아있는 역사 교과서이자 지붕 없는 박물관이라 불리는 종로에서 아이들의 꿈과 끼가 성장하는 행복교육이 시작된다. 종로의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교육, 종로 혁신 교육지구. 서울의 문화와 역사가 살아있는 종로. 유니세프가 인증한 아이들이 살기 좋은 도시 종로에서 다양한 꿈이 자라는 혁신교육이 진행되고 있다. 한 아이를 키우기 위해 온 마을의 관심이 필요하듯 학교와 마을이 나섰다.
띵동.
난 여기 왜 있지?
띵동.
아, 좋습니다.
네, 띵동.
완전 무거워.
띵동. 연예인인가 봐.
교복 입은 예술가의 다재다능한 매력부터
자기가 스스로 생각해서 만드는 거니까 좀 자기 주도적 생각을 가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나도 이렇게 연기를 못해도 재밌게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걸어서 10분 거리에서 책 읽는 종로 문화를 만나고
요가 여신이 말해주면
마을 강사의 생생한 경험담이 살아있는 공부가 되고 인성으로 가슴 뛰는 교육까지 아이들의 꿈을 지원한다. 청소년의 무한한 가능성을 지지하는 청소년 자치활동, 학생 스스로 계획하고 활동하는 동아리를 지원하고 함께 어울리는 공간을 마련해 청소년의 꿈과 재능을 응원한다. 아이들의 행복한 교육을 지원하는 민, 관, 학. 거버넌스는 학교와 마을, 종로구와 시교육청, 그리고 주민과 학생이 함께 공감하고 소통하는 특화된 교육을 만들고 있다.
세상 어디에도 없고 종로에만 있는 아주 특별한 교육. 종로의 문화와 역사를 따라 구석구석 버스를 타고 돌아보고 지식과 재미를 한 번에 우리 역사를 바로하는 퀴즈에 도전하고 부모의 역량을 강화해 혁신교육에 참여를 이끌며 우리 고유의 멋이 깃든 전통 한옥에서 문화와 예절을 배운다.
여기 상촌재에 오니까 전통 의생활뿐만 아니라 식생활, 주생활까지 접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굉장히 교육적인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또 아름다운 우리 소리를 보고 듣고 배우는 것은 물론
방학 특강에 이렇게 짧은 시간이지만 아이가 해금도 만져보고 판소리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어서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의 꿈을 열어주는 다양한 진로를 탐색하고 함께 뛰고 땀 흘리며 건강한 아이들의 성장을 지원한다. 종로에 사는 초중고 학생이라면 누구나 종로의 특별한 교육에 참여할 수 있다. 누구나 다양한 꿈을 마음껏 펼칠 수 있다. 누구나 소통하며 즐길 수 있다. 아이들의 꿈과 성장을 함께합니다. 꿈꾸는 교육도시, 행복한 종로.